이십이 일째. 보현이는 발표회 때 친구들과 연극을 하기로 했습니다. 각자 맡은 역할을 위해 보현이와 친구들은 연습에 한창이에요. 연극은 배우가 무대 위에서 각본에 따라 말과 행동으로 이야기를 나타내는 예술입니다. 연극을 할 때는 배우가 연극 속의 등장인물을 실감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해요. 등장인물을 실감나게 표현하려면 우선 등장인물의 특성을 알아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자신이 악당 역할을 맡았다면 악당이 나쁜 성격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겠죠. 또 동물이나 곤충 역할을 맡았다면 실제 그 동물이나 곤충이 움직이는 모습을 알아야 해요. 그래야 자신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할지를 미리 준비해서 연극에서 실감나게 표현할 수 있어요. 연극은 관객이 제대로 보고 들을 수 있도록 표현하는 것이 중요해요. 따라서 또박또박 말해야 합니다. 또 등장인물에게 어울리는 목소리로 말해야 해요. 만약 자신이 착한 역할을 맡았다면 목소리를 부드럽고 친절하게 하면 되겠죠? 그리고 말과 행동이 잘 어울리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해요. 예를 들어 목소리는 힘찬데 행동에 힘이 없고 약해 보이면 관객의 입장에서 실감이 나지 않게 되니까요.